지금 제가 마족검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강화해서 성공 좀 시켜주세요. 축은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이아가 많진 않지만 조금 있습니다. 저걸로 뭘 내야 될까요? 게임 이해도가 부족해서 어디에 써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조언 부탁드려요. 즐거운 방송 하시고요. 마족을 이걸 왜 바릅니까? 이게 본검 아닌가요? 본주님이 이거 바른 다음에 날아갈 경우 혹시라도 그럴 리는 없겠지만 날아가면은 쓸만한 그 대처할 검이 있습니까? 그리고 지금 만천 다이아가 있는데 이분이 할 거는요, 기산대 이걸 왜 끼고 있죠? 아, 기산대 보기를 끼고 있는 이유가, 와, 이 형님 왜 이럴까요? 다이아 있는 걸로 푸기를 끼시고요, 벨트를 오벨로 바꾸면은 물약을 훨씬 많이 들 수 있죠. 쓸 거 없으면은 바를 필요 없어요. 쓸 게 있다면 바르도 되는데. 그리고 또 비각인 이마족인데, 아, 다이 산다고요? 이마족, 오마족 돼봤자 내신 것만도 못해요. 리니지도 할 줄 모르는데 바른 거부터 배웠나봐요. 어디서 나쁜 거부터 배워가지고. 리니지는 돈 주고 사는 거예요. 그리고 과금 안 하고 하는 거예요, 리니지는. 그러다가 불편한 거 있으면 조금 조금씩 현질하는 거예요. 처음부터 이렇게 바르면서 리니지 하면요, 결국은 나중에 돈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쓰고 남는 건 없어요. 그러면서 뒤에서 아이 족같은 NC 씨발 그지 같은 게임 하다가 돈 얼마 썼다고 괜히 뒤에서 욕이나 하지. 이러면 게임 하나도 재미없습니다, 형님. 근데 본주님 또 발라달라고 하면은 제가 발라야 되겠죠? 발라보겠습니다. 떼로다가 3, 2, 1. 야, 이게 5가 뜨다니. 아이씨! 아니 3이 왜 또? 아, 정말 뭐 같네. 아, 이건 아니지. 떼이 좀 약간 좀 오래된 거지. 야, 뭐야 이거 육봉. 계속. 일로와. 아, 그래서 족밥이 그냥 와가지고 이거. 야, 쏴 이거 육봉. 죽여! 육봉 꺾어버려 이거. 어? 아이씨. 아이씨. 자, 일단 좋았어요, 재물. 본주님, 요거 잘 쓰시고요. 아, 한 번 더 간다고요? 아이, 3 띄었으면 그만해야지, 이거를. 그러니까 이분은 내가 봤을 때는 게임 오래 할 사람은 아니야. 좀 하다가 에이 바르고 에이 존나 재미없네 하고 결국은 돈 몇백만 원 쓰고 접을 것 같은데, 그렇게 하면 게임이 재미없다니까요. 그러면은 원하시면은 한 번만 더 발라드리겠습니다. 자, 3, 2, 1. 마족의 아버지, 마버지. 마족의 아버지! 그렇지, 그렇지. 스테이. 됐어, 됐어. 재물 좋았어요. 참 쉽죠? 뭐야 저것도. 일로와! 일로와, 이 새끼야! 나 오마족이야! 일로와! 일로와! 도망가지 말고 덤벼, 이 새끼야! 어우야, 야, 씨.
와, 배려할 틈이 없네. 자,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이만큼 셉니다. 본주님 레벨만 올리면 돼요. 저분이 워낙 센 사람들이라서 여기서 마피가 많네요. 귀걸이 바꾸고요. 허리띠 바꾸면은 충분히 게임 재밌게 할 수 있고요. 거기서부터 돈 이제 투자하지 마시고 렙업하세요. 네, 지금은 리니지는 최고의 무기는 레벨이에요. 렙업하시면은 게임이 좀 재밌어질 겁니다. 애들도 펴고 댕기고 지금 충분해요. 아이템 악세 요거 두 개 바꾸고 무기도 충분하고요. 이제까지는 여기서 이 마피가 많네요. 그리고 렙업하기 힘드시면은 제가 광고하고 있는 신화렙업에 전화나 카톡 하시면 됩니다. 1년 동안 사건 사고 없으니까요. 또 책임지고 또 저렴하고요. 국내고요. 문제 없습니다. 덕분에 즐거웠어요.